아, 저 가만히 지시오 소독하는데.
아유, 아프니까 그렇지.
아, 그러길래 저 눈팅이 왜 이렇게 갖고 다녀요 그래?
아, 지가 밤 따다가 밤탱이가 이 눈탱이를 딱 치는 바람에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잖아요.
그래요? 근데 어쩌냐게 찍을래 집에서 그냥 아이고 죽겠다, 차라리 죽여라 죽여, 이 소리는 뭔 소리래요?
그 소리가 이 소리예요.
<laughs> 야, 그게 또 밤 따는 소리였시오?
야?
자, 가만히 있자. 분이 저 연구, 아, 참 아직 안 나왔지?
아니, 분이가 안 나왔슈?
연구를 야, 아직 저 안 출근을 안 했네요.
아니, 그 착하고 부지런하고 그 이쁜 분이가 아직도 안 나왔슈?
그래서 지도 시방 저 걱정돼서 하는 얘기구만요.
아이고, 잘라요.
야?
잘라요. 똑 잘라요.
아니, 뭔 말씀을 그렇게 하신대요. 아이 참.
아이, 자르라니까요.
아이 잠깐만요. 아이 가만 계시오.
아우, 좋. 아유, 기가 막혀. Oh yeah. Good. 좋다는 거 알지? 아우, 좋다. 아하. 멋있어. 기가 막혀. 저, 저 바위하고 말이야 앙상블 되게. 어, 그래. 씩 웃어, 씩 웃어. 웃어, 웃어. 그래. 아이고 좋아. 그래, 그래, 그래. 자자자자자. 씩 웃으면서. 그래, 옳지. 아이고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자, 됐어, 됐어, 됐어. 너무 기가 막혀. 그리고 말이야, 어, 지금 저 다 됐으니까 이거 저 아, 이번에는 저 작품 구십오 요거 빨리 저 준비해야 되니까 빨리 저 준비해. 어.
아니요, 아까 얘기한 거하고 다르잖아요.
뭔 얘기야? 뭐 뭐가 틀려?
아, 저 이런 거 못해요.
아니 뭔 얘기야? 아니 저 저 현장에 왔을 때 이 작가가 뭔가 필이 잡히면은 그 저 모델은 바로 그 여기 나와줘야지.
아, 언니, 언니가 얘기 좀 해봐.
예, 그거 좀 빨리 준비 좀 해주세요. 예.
아니, 아니 선생님, 이런 걸 어떻게 하라 그래요?
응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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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어머 이런 걸 어떻게 해요 선생님?
아 누가 대보고 하자고 그랬어?
이런 건 계약이 없었잖아요 선생님.
아 계약은 형식적인 거고 이거 다 모르고 온 모양인데 이거 조부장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 진짜.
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나 갈래.
우리 계약 이거 포기해, 안 돼. 더 이상 못 해요.
못하겠어요.
아 당신은 안 되고 저 당신은 되는데
안 돼.
아유, 못하겠.
요거 얼른 딱 찍고 가면은 자꾸 이러면 말이야 이거 봐 매니저 자꾸 이러면은 얘 모델 생활 바로 땡이야.
안 된대. 네. 아, 땡해도 좋으니까 안 돼. 짐 싸라, 짐 싸라. 미경아, 가자, 가자.
갈게요.
땡해도 좋아?
수고하세요.
야 너 바로 야!
땡, 땡.
넌 모델 생활 땡이야. 어? 야 이거 조부장 이 녀석 때문에 이거 정말 미치. 아이 가봐. 가봐, 가봐, 가봐.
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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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미.
아니, 괜찮아요.
아유 아유 아유.
예, 진정하시고요. 기가 막히다.
예?
마스크 괜찮고. 아니 저기 저기 아 혹시 저 북미 쪽이나 유럽 쪽에서 그 모델 하다가 서울에 온 사람 아니야?
예. 아유, 뭔 말씀이에요. 지는 이 섬에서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이요. <laughs>
아니 근데 그렇게 필이 좋아? 어? 아니 저기 혹시 저 모델 해보고 싶은 뭐 그런 생각 안 해봤나?
아이고, 언감생이. 지는 지금 다니는 직장이시요.
그 직장 당장 때려쳐. 때려치고 내가 그 충무로에서 아주 유명한 카메라 렌즈 조야.
아, 카메라 렌즈요?
어? 어, 내가 김혜수나 최진실 요 정도 레벨까지는 키워줄 자신이 있어. 한 이, 삼 년 딱 고생하면 말이야. 한 이 섬 정도는 그냥 살 수 있지 않나 생각해.
그게 참말이요?
아이 뭐 누워서 딱 먹기지. 어떻게 생각해?
너무 좋아요.
아유, <laughs> 그런 말이야. 아, 얘기는 다 된 거니까 어, 저 빨리 준비하자고. 어? 어.
저기요, 지가 일단은 저 일을 할 때는 이제 정리를 마저 해야 되니까요.
응. 아이 그럼.
그쪽 일을 정리를 하고 올게요.
그런 말이야.
예, 저기, 야, 저기 어디 가시면 안 돼요?
빨리 정리하고 와. 그리고 저 계약해야 되니까 연필 갖고 오고. 어. 안 가지.
여기 꼭 계셔야 돼요.
아 그럼 그럼 그럼.
아시겠지? 여기.
어, 빨리 갔다 와. 어. 아유, 꽁 대신 닭이다. 이거 빨리 찍어야 되는데. 아이.
자, 다 됐네요 이제.
아유, 손상님 조금만 그 더 해주시지.
아니, 저기 간단한 치료인데 뭘 더해요.
있잖아요, 순상님.
예, 말씀하시오.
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
예, 말씀해보세요.
이 말씀은 꼭 좀 들어주셔요.
뭐 지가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려야지요.
야, 분이를요 똑 잘라요.
예. 분이를요?
야,
아니, 어째요?
아이 똑 잘라요.
자르긴 누가 누구를 잘라요?
선상님 수고하셨습니다.
예. 아, 예, 예.
그래도 분이는 똑 잘라요.
얼러리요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똑 잘라요.
아이고 참, 저 아줌마가 그냥 한쪽 눈까지 밤탱이 되고 싶은가.
아니, 저기 그나저나 분이 시방 몇인데 인자 출근하는겨?
언제 내 퇴근 시간 정해준 적 있시오?
아니, 퇴근 시간이야 따로 없지만서도 그
근데 왜 출근 시간에 운운해요?
아니, 그렇게 얘기하면 섭섭하지. 아니, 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. 내가 저 직장 상사지?
야,
그러니까 저 분이는 직장 하사요.
야,
상사하고 하사하고 누가 높은겨?
상사가 높죠.
근데 상사인 내가 아침마다 이 청소하고 물 떠다 놓고 이래야 되는겨?
야,
뭐요? 좋아, 그건 내가 할 수 있다 치자고. 그런데 환자들 입에서 잘라라 마라 이런 얘기가 나와서 쓰겄어?
아이고 정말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. 아유.
도... 아니, 병원에서 더럽다는 소리는 조금 너무하네. 그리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같이 일하기 조금 섭섭하지.
그래요?
응.
어이구, 잘 됐네요. 그렇지 않아도 병원 간들라고 하시오.
아니, 내 말은 그런 말이 아니...
아니요, 그 말이 아니고요. 나는 병원에 이제 미련이라고는 없이 이제 나 간들라 그래요. 나 갈라 그래요.
간... 아니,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?
응, 그 저기 그 차트 좀 줘보세요. 갈 땐 가더라도요.
요...
우리 또 형식은 다 취하고 가야죠. 자,
아, 나 참 기가 막혀서. 아니, 이거 봐, 분이.
네.
아니, 그렇다고 무슨 사표를 다 쓰고 그래?
사표 아니요.
뭐요?
내 사인이요.
사인이라니?
나 앞으로 탑 모델 돼요. 나 탑 모델 되면 받기 힘드니까 미리 받고요. 나 인자부터 바닷가 나가고 쭉 촬영이시요. 그러니까 바쁘니까요. 저기 닥터갈매기 앞으로 잘 먹고 잘 살아요. 알겠죠? 바빠서.
그렇게 엉덩이 쭉 내밀면 모델 되는겨? 나 참 어이가 정말 기... 야, 나 정말 기가 막.
아이고, 아이고, 저, 아이고, 닥터갈매기 죄송해요. 오늘 분이가 좀 많이 늦었지요. 지가 바닷가 나가느라고 애를 아침잠을 못 깨우고 그냥 그냥 갔다 오느라고.
아, 예, 예, 괜찮아요.
아, 장모님, 그러니까는 나랑 게 매일 잠자게 하면 내가 아침에 깨워주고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나 다 할 거 아니에요.
괜찮.
아이고.
아이고, 듣기 싫어, 당신아, 당신 같은 소리 하면.
아, 장모님은 그러면 옛날에 장인어른 그 살아계셨을 때 왜 같이 자시오? 남자랑.
아이고, 저,
자.
병치야, 너무 걱정하지 마라. 오늘부터 양 나랑 잘 되잖여.
<laughs> 이상하네.
할머니, 그만 좀 웃겨요. 아, 분이가 어디 가시오?
뭐 그만둔다고 그러고 나가대요?
뭐, 뭐라고요?
그만. 아니,
선생님이 잘랐지요? 분이가 그렇게 하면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냥 맨날 마음이 그냥 파도가 치고 허리케인이.
아, 이거 봐, 병치. 분이 마음이 허리케인이면 난 허리케인 투요? 시방 내 마음에 지금 쌍고동이 울리고 있어. 저 이러지 말고 어여 나가서 성가시 걸지 말고 저 저 저 성게나 따라가, 성게나. 아이고.
<laughs> 성게유?
그래요.
딸 성게는 많은 이유? 맨날 왜 그런 걸 시켜가지고 성게시게 만들어요? 성게셔 죽겠구먼. 아이고.
아이고, 양양 우리 양 병치야, 기냐와 쭉 가자.
아이고, 나중에 나중에 말이야, 나중에. 아이고, 이뻐요, 이뻐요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, 그나저나 우리 분이 어디 가시오?
아, 뭐 모델이 된다나 그러면서 저 바닷가에 사진 찍으러 간다면 시간이 나가버렸쇼?
모델이요?
아이고 세상에, 여기 그냥 아니 옛날에도 그냥 어렸을 때도 그냥 가수가 된다고 콧구멍에 바람이 잔뜩 들더니 모델 된다고. 내 가만둘 수가 없어. 그냥 다리 뭉대로 그냥 분질러 던져야지.
안 돼요. 다리 몽둥이 부러뜨리면 안 돼요.
할머니 같이 가요. 아이 비켜 저리 가자 가자. 아이고.
가자 빨리 가자.
빨리 와요.
다리.
정말 나도 못 참겠다.
자, 그래 좋아요. 자, 자, 이렇게. 자, 엉덩이 쭉 빼, 쭉 빼, 더 쭉 빼. 그렇지, 그렇지. 바로 한 거야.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.
아자, 아이고 좋아. 근데 선생님 저기요.
기가 막혀. 어,
지가 생각해도 지 표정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.
어, 기가 막혔어. 어.
옷이 이래갖고 잘 안 사는 것 같으니까 지가 옷을 얼른 갈아입고 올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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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옷 갈아입을 필요 없고 말이야.
야,
지금부터 찍을 거는 아, 저 벗어. 응. 자, 벗어.
야? 아니 옷을 벗으라고요?
아유, 저 뭐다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이 바다 딱 나오면 벌써 이거 각오하고 있어야지.
아, 그 뭐 말씀을 그렇게 해서 옷을 벗어. 아이고, 옷을.
아, 돈 벌기 그렇게 쉬운 줄 알아? 빨리 벗어.
아유, 안 돼요. 어미, 어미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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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
괜찮아. 아이, 나밖에 더 봐. 괜찮아.
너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겨?
뭐야 이거 뭐야?
언니, 이 남자가요, 지보고 옷을 벗으래요.
뭐 하는 겨?
월날이요, 홀라당. 이야.
이봐, 나도 분이를 한 번도 벗으라는 얘기도 안 했는데 죽여!
살려!
아 이거 봐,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나 작품 사진 찍 사진 찍고 있는데 지금 뭐야 이거?
뭐 하는 거야? 뭐, 병치야, 너 지금 뭐 하는겨?
아이고 왜 때려?
이런 사람은 경찰서로 끌고 가야 되는겨.
그럼요, 내가 참. 근데 경찰서 어디 있어요, 우리 동네?
아이고, 벌써 도망갔잖냐.
한 대만 더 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아이 참야, 아까워 죽겠네. 내 몸매도 노동모델 될 수 있는데.
아이고 할머니, 그만 좀 주책 부려요. 그 나이에 무슨 놈은 모델을 한다고 이랬어. 아이고.
아니 저 지가 볼 적에는 주책스러운 것이 아니고 푸니가 모델하는 것보다 백 번 낫겠는데요.
우리 딱딱할매기는 이거야 이거.
아유,
짧고 배불덩이.
저 닥터갈매기 철없는 게 철없 짓을 했으니까 한 번만 용서해 줘요.
글씨요 뭐 용서나 마나 뭐 지가 뭐 저 이제 필요 없다는데요?
아이고 저 이거 다 뭐는겨?
그래요?
어서 용서를 빌어.
저기요, 지가 잘못했시오.
관심 없다면서?
아니요, 이 이슈.
잘 먹고 잘 살라면서?
그건 좋은 얘기잖아요.
이 아직 반성하는 기미가 없구먼. 이 그리 알았어. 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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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오.
이? 이?
그런 사람은 잡아서 경찰서로 보내야 돼.
이 그래 어디 가면
빨리 와요.
아야, 딱딱할매기나 가.
빨리 와요.
예, 가서요.
나도 얼른 가서 병원 청소해야지.
예, 갈 필요 없네.
왜요?
예, 간호조무사가 새로 오기로 했어.
그세요.
예, 그래요. 올 때가 됐군디 저.
선생님.
아이고 선생님 오셨어요? 예.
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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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이. 아니 새로운 조무사가 이 여시에요? 잉 그려. 이제는 아주 그냥 둘이 딱 붙어갖고 살라고 작정을 했구만.
아유, 분희 씨, 그게 아니죠.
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?
아유, 분희 씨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. 닥터 갈매기가 얼마나 분희 씨 걱정했는데.
걱정 뭔 놈의 걱정이랴.
아유, 저, 정말이에요. 이 갈매기 섬에서 닥터 갈매기처럼 분희 씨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
그게 참말이요?
그럼요.
지는 여태까지 선생님이 하는 얘기는 다 거짓부렁인 줄 알았시.
아, 저, 저희 선생님, 분희 씨 용서해 줄 거죠?
글씨 뭐 저 선생님이 부탁을 하면 뭐 할 수 없이 들어드려야 되겠지요.
아유 고마워요 선생님. 다시는 안 그럴게요. 저기 선생님 너무 고마워요. 지가 이렇게 고마. 선생님, 선생님의 그 아름다운 마음씨는 정말 저녁 들길에 피어있는 코스모스 같았던.
아니 저 이거 봐 분이.
야?
아 그건 내가 해야지 밝혔지 이 사람아.
어? 죄송해요 급해갖고.
예, 그래요. 자 다시 한번 하세요. 예. 선생님, 선생님의 그 넓, 예, 그랬어?
저 선생님이 고기까지는 지가 했는데요.
어쨌든 간에 선생님의 그 마음은 하늘하늘 흔들리는 코스모스 같았던 거요.
선생님도 보셨군요. 그 어쨌든 하늘하늘 흔들리는 코스모스. 노란 꽃으로 이슬을 머금고 피어있는 그 핑크빛 꽃을 볼 때마다 선생님의 따스하고 인자함을 찾느라 저는 온 밤을 지새웠던 거예요.
선생님, 그 코스모스 꽃잎이 마치 선생님인 양 떨어질까 두려워 밤새 품고 있느라 지도 한숨 못 잤던 거여요.
선생님! 지도 그 코스모스 위에 그냥 팍 엎어져갖고 그 꽃물이 여기 들어가고 그거 때리려고.
참 한 개도 못 쳐.
그 뭘 어때? 그냥 저 온 저 치마에 저 꽃무리 들라고 그냥 가서 떼굴떼굴 굴르지 그랬어?
아니, 둘이 뒹구는 것도 아니고 혼자 뒹구는데 왜 뒹굴어요? 내가 지금 그 맴속을 모를까 봐서요?
음, 그래도 아직까지 할 말이 있구먼. 분이 반성한 기미를 보이려면 요 바위 뒤에 가서 무릎 꿇고 눈 감고 반성이야.
나는 눈 뜨고도 반성할 수 있는데 꼭 눈 감고 반성해야 돼요?
이.
나 눈 감은 사이에 둘이 뭐 할라 그래요? 지는요 여기서 두 눈 부릅뜨고 한 발짝도 못 움직여요.
어이구, 갈매섬에 장승 하나 생겼네. 저 선생님, 저 우리 가서 저 식사나 좀 하시지요.
네. 예, 그러죠.
예.
예.
자, 가시지요.
아니, 지도 밥 못 먹었는데. 아무튼 분이는 되는 일이 없어?